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학생들의 기초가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기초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공부하는 고등학생이라면 보통 고등학교에서 Algebra 1, 대수학 1, Geometry, 기하학, Algebra 2, 대수학 2, Pre-Calculus, 기초 미적분, AP Calculus, 미적분, AP Statistics, 통계학을 학생들의 실력에 따라 택하게 됩니다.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은 AP라고 해서 Advanced Placement을 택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참고로 AP는 그 대학에서 배우는 수학을 고등학교에서 미리 택하고 AP 시험을 패스하면 대학교에서 인정해 주기 때문에 고등학생들이 나중에 대학교 가서 클래스를 듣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여러 혜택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학교에서도 학생들이 AP 클래스를 택하고 시험을 패스하는 학생들을 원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고등학교에서 많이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한국 학생들은 보통 수학을 잘하는 편이라 졸업하기 전에 Pre-Calculus나 AP Calculus 혹은 AP Statistics까지 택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 학생들은 보통 9학년에 Algebra 1을 많이 택하게 되는데 문제는 물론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거의 Algebra 1의 학생들 50% 정도가 D나 F 학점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Algebra 1을 하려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잘 해야 되는데 놀랍게도 기초가 약한 학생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Integers, 한국말로는 정수라고 하는데 그 integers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Algebra 1에서 D나 F를 받는 것입니다. Algebra 1을 못하니 당연히 그 위에 높은 수학 과목들도 못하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요. AP Calculus에서도 보면 Algebra 2와 Pre-Calculus를 못하기 때문에 AP Calculus에서도 많이 실패하는 학생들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보면 기초가 튼튼하면 잘할 수 있는데 기초가 약하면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산상수훈 Sermon on the Mount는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하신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나오는 주님의 주옥 같은 설교 말씀입니다. 천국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재밌는 것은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비유하시는데 지혜로운 자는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고 어리석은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차이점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의 말씀대로 행했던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둘 다 같은 문제를 만났죠. 둘 다 인생의 폭풍을 만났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늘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쉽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인생의 폭풍이 오기 전까지는 둘 다 비슷해 보였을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든 어리석은 사람이든 둘 다 큰 차이는 없어 보였을 것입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든 모래 위에 집을 짓든 둘 다 멋있는 꽤 그럴싸한 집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집이 더 멋있어 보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생의 폭풍이 다가왔을 때 결과는 달랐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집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의 집은 무너졌습니다. 왜 그랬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았느냐가 큰 차이입니다. 24절과 26절에 보면 행하는 자 그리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로 비교하는데 영어 NIV 성경에 보면 puts them into practice와 does not put them into practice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원어 헬라어로 보니까 이 practice라는 언어는 포에오라는 단어입니다. 포에오라는 단어의 의미는 행동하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이죠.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이죠. 그 practice란 말이 무슨 말이죠? 연습을 해야 한다는 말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폭풍에 무너지지 않으려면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매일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우리가 인생의 폭풍을 견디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연습을 하면 인생의 큰 폭풍이 와도 견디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운동선수들의 공통점은 물론 그들에게는 보통 사람들과 다른 탤런트도 있었겠지만 연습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가 얼마 전에 그 세상을 떠난 유명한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입니다.
고등학교 때 연습하러 학교에 오전 5시에 가서 또 오후 7시까지 학교에서 연습했으며 또 프로 선수가 돼서도 그 연습 때 400개의 공이 농구대에 들어갈 때까지 연습했고 또 운동 경기를 하지 않는 시즌에도 하루에 적어도 4시간씩 훈련했으며 음식도 아무거나 먹지 않았고 또 경기 중에 그 해프타임 때는 전반전에 자기 개인 경기를 분석했다고 합니다. 운동 선수들뿐만이 아니라 어느 분야에서나 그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많은 노력과 연습을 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해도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서 능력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죠. 학생들이 연습을 통하여 기초가 탄탄해지면 높은 수준의 수학도 잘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 매일마다 말씀대로 살려고 연습할 때 우리는 인생의 큰 폭풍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번 주에 산상수훈을 읽으면서 얼마나 제가 부족했는지 다시 한번 주님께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초를 튼튼하게 세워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생활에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